Let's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to actor Park Bo-gum, the twenty twenty-five Honorary Ambassador for Korean Tourism. Let's give him a huge round of applause. 아, 네. 역시 등장부터 분위기가 또 확 달라집니다. 네, 이렇게 큰 환호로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기자분들께서는 네, 많이 찍어주시되 안전에 유의하면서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지금 화면에 띄어 있는데도 벌써 <laughs> 이렇게 반응이 좋습니다. 저희 그럼 위촉식 진행을 위해서 차관님과 사장 직무대행님 모두 중앙으로 모셨고요. 자, 먼저 장미란 차관님께서 홍보대사에게 위촉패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차관님께서는 위촉패를 들어주시고 내용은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패 박보검. 한국 관광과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한국의 매력을 널리 홍보해 주시기를 바라며 귀하를 한국 관광 명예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 일 문화체육관광부. 네, 큰 박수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서영충 한국관광공사 사장 직무대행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이 순간을 더욱더 뜻깊게 기억할 수 있도록 여러분도 함께 박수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이제 공식적으로 기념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
자, 단독 사진을 위해서 네, 인형이랑 토퍼를 다시 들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다시 꽃다발과 위촉패를 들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네, 정말 세심하신 우리 보검 씨. <laughs> 네, 또 환한 미소와 함께 이 순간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보검 씨는 앞으로 일 년 동안 한국관광 명예홍보대사로 함께 하게 됩니다. 뜻깊은 출발의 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So with that, Mister Park Bo-gum has officially been appointed as the twenty twenty-five Honorary Ambassador for Tourism in Korea. 네, 이제는 간단히 박보검 씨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다가가기 어렵네요. 네.
아닙니다.
<laughs> 자, 보검 씨 이제 정말로 대한민국의 얼굴이 되셨습니다. 자, 홍보 명예 홍보대사로서 좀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대한민국의 얼굴이라는 표현은 너무 과분한 표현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한국의 매력을 많은 사람들께 또 전 세계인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귀한 자리에 또 저를 초대해 주시고 임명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마음입니다. 저 역시도 명예 홍보대사로서 많은 분들께 한국의 매력을 알리고 또 한국의 멋짐을 많은 분들께 소개할 수 있는 배우이자 홍보대가, 홍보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So Mister Park just said that he feels very thankful and honored to have been given this uh, role as the new ambassador for Korean tourism, and that he will also do his utmost to spread the charm of Korea to the world.
네, 그럼 이제 잠시 후에 저희가 또 해외 광고가 또 오늘 메인 콘텐츠인데요. 보검 씨가 또 직접 출연한 티저, 뮤직비디오 그리고 숏필름을 잠시 뒤 상영할 예정인데요. 어, 공개하기 전에 혹시 이 영상에 대해서 직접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촬영하게 된 이 새 영상은요, Never Ending Korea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영상을 정말 잘 촬영하시는 이동원 감독님과 이한결 감독님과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와, 한국에 가고 싶다, 또 한국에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정말 홍보대사다운 또 이렇게 설명도 직접 너무 잘 해주셨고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검 씨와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가 잠시 후 또 토크쇼에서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검 씨는 객석에서 여러분과 함께 영상을 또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무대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